배고파서. 밥 한 수저만 먹어봐. 이거 먹으면 기분이 좀 풀릴 거야. 너 지금 배고파서 그래. 어, 식었, 안, 안 뜨거워. 후후 불어. 졸린 거야? 우리 아들 코, 엄마랑 코 하러 갈까? 그건 아니야? 엄마랑 뭐 하고 싶어? 엄마랑 배고프니까 밥 먹고서 도윤이 하고 싶은 거 하자. 냄새 맡아봐. 냄새만 맡아봐. 이렇게. 우리 어제 책에서 봤잖아. 코는 맛있는 냄새를 맡을 수 있어. 도윤이 코 어딨어? 코 어딨어? 도윤이 코 없어? 네가 코가 왜 없어? 엄마가 이쁜 코 갖고서 태어나게 해줬는데. 코. 그렇지? 코는 뭐 할 수 있냐면 킁킁 킁킁 냄새 맡을 수 있대. 해봐. 킁킁 킁킁. 그치? 킁킁 킁킁 그러면서 이 냄새 맡는 거야. 이렇게 킁킁 킁킁 해봐. 냄새 맡아봐. 오, 그러면 아, 여기에는 맛있는 게 들어갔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야. 한번 다시 맡아봐. 그러면 어때? 먹고 싶어지지. 그러면 이렇게 냄새 맡고 아, 맛있다. 음 이렇게 먹는 거야. 한번 도윤이도 냄새 맡아보고 음 어때? 어, 책 이거 밥 먹고서 내려가자. 도윤이랑 엄마랑 밥 같이 먹자. 어때? 밥 한 입 먹고 나니까 막 몸이 마음이 돌아서지? 응. 그러니까 냄새를 킁킁킁킁 한번 킁킁킁킁 이렇게 이렇게 냄새. 어이구, 냄새가 너무 맛있어서 한 입 더 먹었어. 잘했어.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앉아서 먹는 거야. 앉아서 먹는 거야. 너의 기분 상태가 어떻든 밥 먹을 때는 앉아서 먹는 거야. 다리 내리고. 그렇지. 엄마도 같이 먹을 거야, 이거? 어머. 여기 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먹으면서 느껴져? 우리 어제 도윤이 혀도 배웠지, 혀. 밥 다 먹고 나면 혀가 뭔지 알려줘, 엄마한테. 꼭꼭꼭꼭 씹어 삼키고 나면 혀 뭔지 보여줘, 엄마한테. 어, 그 혀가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맞출 수가 있어. 눈으로도 볼 수 있네, 그러게? 눈으로 봐봐, 뭐 보여? 여기 도윤이가 좋아하는 주황색 당근. 그지? 이 콧물 나오는 거 봐라. 울어 죽겠더니. 그리고 여기에 조그맣게 보이는 초록색 애호박. 보여? 그리고 동글동글 커다란 소고기.
그지? 보이지? 응. 그릇이 요리하면서 맛있는 애호박도 담아오고 소고기도 담아오고 버섯도 담아오고 맛있는 친구들을 많이 데리고 왔어. 그 혀에서 느껴봐. 아유, 도윤이 혀 봐야 되는데 혀 못 봤네. 엄마가 홀랑 밥 먹이느라고. 이번 거 먹고 혀 좀 보여줘. 응. 혀 어디 있는지 배웠지? 어, 그치. 지금 입에 있는 거 먹고 꼭꼭 꿀꺽 삼키고. 음, 수저. 숟가락. 수저 아니고 숟가락. 응, 숟가락. 카메라. 안녕, 인사. 어, 밥 다 먹고 나면 줄 거야. 다섯 숟가락만 먹게? 이렇게 맛있는 거를? 열 숟가락 먹자. 다섯 숟가락 두 번 먹자. 괜찮아? 좋아. 응? 밥을 먹었지 않기 때문에 접힐 수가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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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렇게 꺾으면 아파. 하나. 아이고. 여기서부터 접어? 너무 어려운 길인데. 띠용.
음.
자, 한 입. 혀 어디 있어? 도윤이 혀. 옳지, 맞아. 그게 혀야. 아, 혓바닥에다 얘네 넣어줘. 그럼 혓바닥이 이 안에 뭐가 있는지 느낄 수 있어. 둘, 이게 두 번째 숟가락이다. 둘. 옳지. 꼭꼭꼭꼭. 냥냥냥냥. 도윤이 물 마시고 싶으면 여기 물도 있어. 귀. 응, 그릇, 귀. 그릇이 곰돌이 모양이어서 귀가 있는 거야. 도윤이 귀는 어디 있어? 엄마 귀는 어디 있어? 그렇지. 도윤이 코는 어디 있어? 어, 도윤이 코. 도윤이 눈 어디 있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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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그건 이마지. 눈. 그렇지. 눈썹 어디 있어? 옳지. 이마 어디 있어?
마.
이마. 그렇지. 볼 어디 있어? 볼. 아이고, 턱 어디 있어? 턱.
저.
턱. <coughs> 턱. 여기가 턱이야.
저.
여기가 턱. 어, 턱 밑에가 목. 이거는 목. 응, 목.
저.
턱. 맞아. 아, 이게 세 번째 숟가락, 세 번째 손가락 접어요. 옳지.
아프지? 두들기면.
야,
<laughs> 아이고, 엄마 이뻐해주는 거야.
에야,
맞아, 엄마 거기 아침에 다쳤어.
에야,
응, 거기도 저번에 다쳤어.
에야,
코 해줘. 음, 뽀뽀도 해줘. 아이고, 이제 엄마 하나도 안 아파. 도윤이가 호 해주고 뽀뽀해줘서 하나도 안 아파. 네 번째 숟가락. 어, 다섯 번째까지 남았는데 저 손가락 접어야지 우리.
엄마,
엄마가 먹어? 엄마가 먹으면 밥만 없어지고 손가락은 안 접혀. 이건 도윤이가 먹어야지 손가락이 접혀. 네 번째. 좀 쉬고 먹어. 물 마셔, 물. 여기 있어, 물. 바, 발은 내리고. 응. 발은 내려.
응,
발 올리면 같이 밥 먹는 사람들한테 예의가 아니야. 응, 내려. 물 좀 마셔볼까?
응,
도윤이도 마실 거야? 다 할 거야? 천천히 마셔. 물이 마, 양이 많으니까 천천히 마셔.
꼬,
어, 꼬르륵 쏟아질 수 있는데 쏟아지면 불 또 치우고 해야 되잖아?
응,
천천히 마셔. 그렇지. 그 다 마시고 카 해야지.
응,
어, 다 마시고 카 해. 그렇지. 한 번 더 마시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마셔야지. 발은 내려. 응. 됐어, 이제 물 내려놓고 밥 한 숟가락.
따뜻,
응. 밥 맛있다잉. 그지? 안 먹어? 그럼 이제 엄마가 먹을게. 음, 음, 이렇게 맛있는 거. 도윤이 안 먹으면 엄마가 먹을게. 먹을 거야? 응. 아!
에이,
그래. 아이, 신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도윤아, 발 내려.
응, 응,
발 내려. 내려야 되는 거 알고 있지? 이거 엄마가 먹어버리고. 음. 도윤이 새 거 갖다 줄게.
엄마 이것도 엄마가 다 먹어버려야겠다. 뭐 울어. 주세요 하면 되지. 그래. 그러면 엄마가 여기요 하고 주지. 응. 음치. 또 먹어버려야겠다. 밥이 맛있을 땐 도윤아 흔들흔들 춤춰도 돼. 응, 맞아. 응, 카메라는 밥이 다 먹어야지 주지. 내려가자.
엄마.
아, 옳지. 도윤아, 악어 어떻게 표현하지?
아우.
오, 매미. 매미 얘기해봐, 매미.
매미.
매미. <laughs> 잘했어.
아우.
악어, 악어처럼 입 크게 벌려봐. 악어, 이렇게. 옳지. 악어도 그렇게 크게 밥 먹을걸? 엄마가 악어가 밥 먹는 걸 본 적은 없는데 도윤이 입보다는 작을 것 같아. 그지?
아우.
그니까. 악어 입이 뭐 커봤자 요만하겠지. 도윤이 입은 이만한데. 그지?
아야.
맞아. 악어한테 물리면 근데 엄청 아파. 우리 도윤이 이는 뾰족하지 않거든?
응.
근데 악어 이는 엄청 뾰족해. 그래가지고 악어는 악어한테 물리면 피나.
응.
병원 가야 돼.
응.
응. 아야아야 해.
응. 응.
맞아. 꾹 물리면 아야아야 해서 병원 가야 돼.
응.
어. 그래서 악어나 곰이나 개도 마찬가지야. 멍멍이도 이가 엄청 뾰족해서 함부로 막 때리고 꼬집고 귀찮게 굴면 강아지가 앙! 하고 물 수가 있어.
엄마.
어, 그래서 항상 예뻐해줘야 돼. 예뻐해주면 물지는 않아.
엄마.
응. 엄마도 앙! 물 수 있지, 강아지가.
응.
그럼 너무 아프고 무섭잖아.
응.
그지? 어. 근데 강아지는 예뻐하면 물지는 않아.
응.
응. 맞아. 무서우면 저리 가라 하면 돼.
응.
어. 아, 악어처럼 입 크게.
응.
아, 그 이제 엄마가 먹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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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알아. 엄마가 먹을 거야. 응.
응.
응. 이거 두 수저만 더 먹고. 왜 그래? 괜찮아, 먹어. 응, 트름한 거야. 깜짝 놀랐네. 이거 두 수저만 먹고 줄게. 응, 꼭꼭 씹어. 오늘은 밖에 영 멍멍이들이 안 돌아다니네. 그지? 밖에 산책하는 멍멍이가 하나도 없어. 밖에 봐봐. 햇빛만 쨍쨍 아무도 없어요. 왜 이렇게 아무도 없을까요? 나도 몰라요. 그지? 아무도 없지? 한 번 더 불러줘. 햇빛만 쨍쨍 아무도 없어요. 왜 이렇게 없을까요? 그건 나도 잘 몰라요. 이 노래가 좋아? 햇빛만 쨍쨍 아무도 없어요. 왜 이렇게 없을까요? 그건 나도 잘 몰라요. 한 번 더. 햇빛만 쨍. 아이고. 음, 꼭꼭 먹어. 햇빛만 쨍쨍 아무도 없어요. 왜 이렇게 없을까요? 그건 나도 잘 몰라요. 도윤이, 창문에 있는 친구들 중에 눈사람이 누구야? 창문에 있는 애들 중에 눈사람이 누구야? 응. 누구? 눈사람. 응. 산타는 누구야? 산타. 아직 친해지려면 멀었구나. 에이. 응, 걔가 눈사람. 눈사람. 루돌프. 산타. 응, 산타. 응, 산타. 눈사람. 루돌프. 산타. 산타. 눈사람. 그거는 장식들. 이거 마지막. 더 먹을래? 다, 안 먹을래? 더 먹고 싶으면 주세요 하면 돼. 오케이. 어, 이만큼 더 줘? 헉, 많이 주네. 알았어. 음, 더 줄게. 아이고, 콜록콜록하네.
야.
음, 물 마셔. 다리 내려.
응.
다리 밖 밑으로 쏙 내려. 그렇게 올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엄청 맛있어. 먹어볼래? 응. 응. 너무 맛있으면 아 맛있어 해줘. 아 맛있어. 다리 내리고. 응, 다리를 왜 자꾸 올려? 다리 제자리에 내려. 다리 요 사이로 들어가. 이렇게 사이로 쏙 들어가. 내려갈래? 쏙 들어가 그러면. 응, 그렇게 내려가. 밥 줄게. 밖에 햇빛이 쨍쨍해, 그지? 바람은 많이 부는지 안 부는지 모르겠다. 그래도 도윤이가 많이 안 아파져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밥 먹고 싶으면 똑바로 앉아서 엄마 불러.
엄마.
똑바로 앉아서 엄마 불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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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똑바로 앉았어? 봐봐, 자세 봐봐. 자세 똑바로 앉았는지 봐봐. 다리 다 내렸어? 엄마 확인하고서 밥 줄 거야. 다리 봐봐. 도윤이 다리 보자. 다리 아직 다 안 내려갔는데 다리 다 내릴게요. 응. 다리 다 내려. 그렇지.
앉아. 엉덩이 붙이고 앉아. 안 그러면 이 밥 엄마가 다 먹을 거야. 한 번만 더 일어서면 그땐 네가 똑바로 앉아도 내려버릴 거야. 응. 일어서지 마. 응. 일어서면 다시 앉더라도 내려버릴 거야. 밥도 끝이야. 밥도 더 못 먹어. 밥 더 먹고 싶으면 엉덩이 붙이고 잘 앉아 있어. 응. 내려가서 놀고 싶구나? 이제 내려줄까? 밥 먹을 거야? 근데 이렇게 자꾸 엉덩이를 들썩거려. 가만히 엉덩이 냅두지. 자, 아직 아, 입에 있어? 음, 다 먹으면 아 해서 엄마한테 먹게 해주세요 해. 음, 밥 주세요 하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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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랑 같이 춤춰볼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그치? 아빠 곰은 아빠 곰부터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하자. 으쓱 내려야지. 으쓱 한 번 더. 으쓱 으쓱 으쓱. 그치? 잘한다. 으쓱.
엄마, 엄마,
응. 엄마 왜? 으쓱 으쓱. 그치? 그게 으쓱으쓱이야. 아기 곰이 으쓱으쓱을 잘한대. 우리 도윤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아,
뿌뿌, 아,
밥 안 먹어? 그럼 이제 엄마가 먹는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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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음, 음. 알았어, 다 도윤이 거 해. 엄마가 더 안 먹을게. 도윤이 거 해. 이렇게 잡아놓고. 으쓱으쓱 해보자. 으쓱. 꼭꼭 씹으면서.
엄마, 엄마, 응.
엄마 줄 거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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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도윤이도 먹어. 옳지. 한 수저 더 먹어봐. 크게 떠서 또 먹어봐.
너무 크게 말고. 옳지. 어, 에이. 한 번 더. 어, 밥 때리지 말고. 왜 밥을 왜 때려? 안 먹고 싶어?
응.
근데 왜 자꾸 장난쳐?
응. 엄마.
그치.
응.
옳지. 옳지. 응. 응, 다 먹은 것 같으니까 치우자. 빠이빠이.